공기놀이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공기놀이는 많은 친구들이 해봤을 거예요. 다섯 개의 공깃돌을 이용하여 공깃돌 하나를 던진 후 단계에 따라 집는 공깃돌의 개수를 달리하는 게임인데요. 공기에서는 점수를 나이라고 해요. 공기놀이 시작 전에 우승 나이, 예를 들면 이십 년이라고 정하고 먼저 정한 우승 나이에 도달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공기놀이는 순서대로 일에서 사 단까지 한 후에 꺾기를 하여 잡은 공깃돌의 개수가 세 개면 삼 년, 다섯 개면 오 년 이런 식으로 점수를 계산하는데요. 본인이 얻은 점수를 모두 더하여 먼저 우승 나이에 도달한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단, 공깃돌을 놓치거나 순서를 틀리면 다음 사람에게 순서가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 공기놀이 영상을 보면서 공기놀이를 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오늘 배운 거 잘 기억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